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해서 왕권을 이어받고 나라를 잘 다스려 갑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에 보면 솔로몬과 함께하는 신하들이 나오고요. 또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 땅, 그 땅을 지방 정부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지방 관장을 세웁니다. 그들이 구석구석 솔로몬 왕과 함께 통치해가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 사람들의 이름들이 나오죠. 우리가 발음하기도 어려운 그런 사람들의 이름인데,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중요한 사람들이고 또 솔로몬에게 하나님 붙여주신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뭐 내용 하나하나를 이렇게 나누기보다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을 이끌어 가심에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왕을 세우시고 그에게만 다 맡겨둔 것이 아니라 그가 힘있게 또 하나님 맡겨주신 귀한 나라를 다스리는 통치하는 그 사명을 완수하도록 하나님께서 돕는 손길도 붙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주시는데 음, 툭 던져놓고 어, 그래 한번 잘해봐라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명을 잘 완수해 갈 수 있는 힘도 또 돕는 손길도 하나님이 붙여주시죠. 어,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명을 맡는다 할 때에도 어, 염려하거나 또 걱정하거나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고요. 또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잘하게 하시고 또 선한 길로 평강 중에 하나님께서 이끄시는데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느끼는가? 하나님께서 참 귀한 사람들을 돕는 사람들을 붙여주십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솔로몬 왕의 그 통치 사역을 돕는 신하들이 나옵니다. 이 절에 보면 일 절부터 보면 솔로몬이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 다음에 바로 신하들의 이름 나오죠. 이 절에 보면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 이렇게 쭉 나옵니다. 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렵죠. 다윗도 보면은 다윗 지근 거리에서 다윗을 돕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다윗도 가고 또 다윗의 신하들 가고, 그러면 솔로몬은 어떻게 하는가? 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돕는 손길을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그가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돕는 손길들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베푸시는 위로를 우리가 경험할 때가 언젠가 하나님께서 좋은 만남들을 허락해 주십니다. 어, 귀한 만남을 통해서 음, 내가 하나님 맡기신 그런 사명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그 자체가 위로죠. 어, 어디 가서 이런 분들을 만날 수 있을까? 참 이런 귀하게 돕는 손길들을 하나님이 은혜로 내게 보내주시는구나. 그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솔로몬에게 있어서는 너무너무 귀한 사람들의 이름이 한 명 한 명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돕는 손길들을 허락해 주시고요. 또 우리를 돕는 손길로 세워주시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돕는 신하들을 하나님이 많이 솔로몬에게 붙여주셨는데 그에 대한 바른 반응을 또 솔로몬이 보이는데요. 솔로몬이 열두 지방 관장을 세웁니다. 칠 절에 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에 열두 지방 관장을 두매 열두 지방 관장을 두었다. 음, 하나님께서 귀한 만남의 복을 주시고 또 돕는 손길들을 붙여주셨을 때 솔로몬도 사람들 세웁니다. 이게 참 중요한 사역인 것 같아요. 어, 내가 다 할 수 없죠. 모든 부분에 다 프로페셔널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함께 세워나가는 것이 맞고요. 그 가운데 어, 다른 사람을 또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어, 솔로몬이 이것을 참 잘했어요. 그래서 어, 자기에게 주어진 힘을 나누고 어, 또 지방을 속속들이 잘 관할할 수 있도록 열두 지방 관장을 세웁니다. 음, 영혼을 세워나가는 것이 또 우리의 중요한 사명입니다. 그래서 뭐 가정적으로 자녀들을 세워가는 것, 또 공동체 안에서도 어, 영혼들을 세워가고, 또 일터에서도 항상 이 원리는 동일합니다. 하나님 붙여주신 귀한 만남들 속에서, 관계들 속에서 한 영혼 한 영혼을 돕고 그 영혼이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곁에서 돌봐주는 것, 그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오늘 우리들 삶 가운데 또 이렇게 적용할 때, 첫째는 하나님 주시는 위로를 우리가 누리는 것이죠. 아, 하나님이 이렇게 귀한 만남들을 허락해 주셔서 위로를 해주시고 또 내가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우리의 마음으로 충분히 느끼고 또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어, 또 하나님께서 영혼을 세우는 도구로 나를 쓰심에 우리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세워나가는 무기가 있죠. 도구가 기도입니다. 기도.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필요하는 많은 이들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것. 기도의 동역자 사명을 내가 잘 감당하는 것. 관계 속에서 기도에 힘쓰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를 많이 필요로 하는 이들이 참 많아요. 어, 아픈 곳이 있어서 낫기를 소원하는 자들도 많이 있고요. 어, 심령에 상처가 있어서 그것이 회복되기를 구하는 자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어, 끊어내지 못하는 삶의 무질서 때문에 고통받는 영혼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영혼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할 것이, 하나님 솔로몬에게 있어서 좋은 신하들을 하나님 붙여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나에게도 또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이 공동체에도 하나님께서 귀한 만남의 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 위로를 얻게 하시고, 하나님이 또 얼마나 귀한 만남의 복을 허락해 주셔서 놀랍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까라는 그런 기대하는 마음도 우리가 가지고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할 때 하나님 우리가 누군가를 돕고 세워주고 또 하나님 붙여주신 귀한 만남을 통해서 내가 세움받고 또 위로를 얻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이 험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 붙여주시는 좋은 친구들, 또 좋은 선생님, 좋은 만남을 통해서 그들의 삶을 꼭 붙들고 계신 그 하나님 은혜의 손길을 오늘 하루도 충만히 경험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주님 전에 나오게 하시고 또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